꿈, 희망, 그리고 미래를 생각합니다. 국립광주과학관은 호남지역 거점 국립과학관으로 2016년부터 후원회를 창립하여 다양한 과학문화 확산 사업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과학문화 소외지역 어린이와 청소년을 과학관으로 초청하는 과학꿈나무 초청 사업을 진행합니다. 올해는 전라남북도 12개 학교에서 825명의 청소년들이 과학관을 찾았습니다. 상설 전시, 특별 전시, 재밌는 로봇 댄스, 국내 최초 360도 영상관인 스페이스 360도 관람하고 빛고울탑을 헤엄치는 신기한 로봇 물고기도 보았습니다. 과학과 마술이 어우러진 과학 마술쇼를 보면서 신기한 과학 세상 속으로 빠져들기도 했습니다.
국립광주과학관 후원회장 김홍균입니다. 국립광주과학관 후원회는 과학문화에 대해 접할 기회가 부족한 우리 지역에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과학에 대한 꿈과 희망을 키워주기 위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을 보다 확산시키고 앞으로 100년을 내다보는 행복한 미래로의 동행을 위해 국립광주과학관 후원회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하반기에는 직접 과학문화 소외지역을 찾아가는 찾아가는 과학관 사업이 진행됩니다. 올해는 섬지역에 위치한 완도보길 중학교를 비롯하여 호남 지역의 8개 기관을 찾아가는 사업을 진행했으며 총 1,454명에게 과학에 대한 꿈과 희망을 선물했습니다. 특히 순창 지역에서는 어린이와 학생뿐만 아니라 마을의 어르신까지 모두 참여하는 지역 과학문화 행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최첨단 기술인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체험하기도 하고 3D 펜으로 안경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스타카와 에어돔에서는 태양의 특성과 별자리를 알게 되었고 직접 스피커를 만들어 소리를 들어보는 체험도 진행했습니다.
오늘 VR 체험과 3D 펜 체험을 해서 너무 재밌었고요. 저희 학교에 또다시 이런 기회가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체험에서 많은 것을 느꼈는데요. 과학의 신비함에 과학에 대해 더욱 흥미를 가져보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꿈과 끼를 발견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들을 무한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국립광주과학관 후원회와 함께하는 찾아가는 과학관 프로그램이 우리 학교에서 진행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과학문화의 혜택을 보기 어려운 장애인, 노인분들을 과학관 휴관일인 월요일에 초청하여 좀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모든 직원들이 함께 안내하는 휴관일 초청 사업도 매 분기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립광주과학관은 과학관 후원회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과학에 대한 꿈을 키워나가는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천문 관측시설과 숙박시설을 갖춘 별빛 누리관을 활용한 캠프와 이동식 과학 차량인 루체스타 사이언스 스쿨버스를 이용해서 더욱 알찬 프로그램으로 과학문화 소외 지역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초청 행사와 찾아가는 과학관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국립광주과학관 후원회는 보다 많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과학과 접하고 과학을 즐기며 과학에 대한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래는 꿈꾸는 사람들의 것입니다.